맞아.
들어왔어요.
들어.
얘가 무슨 색이지? 노란색.
눈 맞니?
스탠바이 메인.
눈 보면 알지. 눈 무슨 색이야?
아, 너무 세잖아.
노란색이요.
눈이 노란색이면 노란색으로 가야 돼. 눈이 무슨 색이야?
아, 왜 좀 굴러 나와.
경기형 맞기 싫으니까 써본 거지.
한 번 더.
메인 좀 했어?
아니 게이트볼에서 두 번째 턴에 트래시턴 받고 죽어요를 물어봐야 되냐고.
오랜만에 보네.
어때? 그래서 나와.
여기 지롱.
씨발 까비. 뭐 사기야. 고추 고추 간지 간지 깐터치.
아, 오케이, 오케이.
엔드?
들어. 아씨 빨리도 나온다.
훈련도 있었는데 그냥 레티어를 일부러 나왔던 거. 전사 있어. 그게 맞아. 아니 모르겠어.
그래도
전사 있다고?
일반
일반 소환?
어, 대단한데.
소환 성공.
좀 원하던
벨러 소서러 3대
네?
안 가는 거예요?
벨러 소서러 3대
어 잘해.
느끼 느껴지지 짱이지. 벨러 소서러 3대 메인?
레더.
아 베스트는 정코 싱크론이었는데 드로우 씨. 두세 재물? 이게 없어.
더블 대상 진화.
그렇죠?
아, 미라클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잘하겠네. 일로 와.
메인 카드.
일로 와. 어, 네.
심지어 그거를 그때 싸우고 있을 때 뜨면은 다시 싸우다 쓰는 걸로 보이니까 끝나고 걔를 집 보낸 다음에 그냥 라이브 하다가
아, 있으면 안 되는데. 있냐?
어떤 거?
알려줘.
뭐야 이거?
아, 없네. 아.
뒤지기 아프네.
제발 미라클.
미라클 필요 없잖아. 그치?
어?
너 한 장이야.
이참에 쓰면은 바로
아, 그런데.
어.
히필이었네.
엔다이.
아, 씨발.
아, 뭐야 이게.
메인 전.
아, 스탠바이. 메인까지.
메인 좀 밑에. 다 포기하세요.
아닌가? 잠깐. 아니, 계속 할게. 미안.
조금만 잡을게요.
이거 막
벌브 효과 선언?
미라클
소환 안 했어. 벌브 효과 선언?
엔드.
아니, 없어. 살라고. 근데. 아, 있어.
메인
있어. 아, 이거 갔다.
another 하나 있다고.
아, 이걸 주네. 잘하네.
오버스.
일본 안 했는데. 이거 아까 비스트 나왔을 때 벌브 아니.
500 지불해?
나 혼자
아, 근데 뭐 나올지 알아야 할 것 같아가지고.
일장 생각해볼게요.
아, 맞네. 그러네. 비슷한 침 맞을 수도 있구나.
메인 좀 몇?
맘.
좀
효과.
진행.
어우, 붙어있어, 카드가. 한 번 닦고 해, 네 옷에다가.
아, 편집 오케이.
아니, 옷에다 닦고 하라고.
오케이, 아.
이거는 그냥 특수.
알아.
똑같이 변하고 있었네.
마이크로 지금 딱 쳐니까
어, 강해.
세계야, 레벨스라랑 전투 싱크론 두 개.
오케이, 진행.
앞에 말았어.
효과?
아,
좀만 할게.
전질 자체 어그로로. 근데 그걸 또
팽이 몇 장이야?
상실을 걔만 막으면 된다 마인드. 그래도 다 꼬라박으면 다행이다.
링크 까이는 거는 혹시 아까 미라클 이거 쓴 거 아니에요?
진행.
아, 아, 예? 이게 내 완벽한 예상이 뭐가 있었냐면은 지금 컴퓨터 나온 게니까 나 이게 완벽하지 않은 예상이었어.
1천, 5,800. 먹어야 되나?
딱 대행천사.
아, 뺄게.
걔가 이빠서.
들어간다. 이거 정성이라 이걸 보여주네. 이거 왜 들어가 있어?
고민 좀.
천천히. 아, 한 방 더 오면 죽네.
아니 나만 내 마음대로 골랐고.
조율이나 퀵싱크로 나오면 죽어.
7,900. 5,600, 7,500.
시험 문제 풀 때 마지막 바꾸면 틀린다고 했잖아.
오케이, 아, 미쳤나봐.
1000까지 할게.
아, 내가 져야 돼. 내가 져서. 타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번개형만 안 주면 되잖아. <laughs>
나락으로 가자.
나락이야?
어, 형, 나 3패야.
축하해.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약간 예상은 했어.
왜?
그래서 안 하는 사람들 많을걸? 번개형 하면
너무 세대.
무죄.
근데 엑시즈가 별로 없어가지고.
아, 갈게.
효과가 3개잖아.
퀵 타이밍.
형도 봤다시피 번개형 맞으면 죽기 때문에. 뭐 맞을 것들이 너무 많아.
입니다.
했어요.
뭐든지.
어.
스틸 않고 피 한 번만.
좆같다.
라이코 롬파 도플 스틸러 원 오케이. 들어오세요. 와. 스커트 먼저.
다들 영상이야.
이거
지원.
우리 만나겠네?
깨달은 게 있어.
뭐야?
전날 레시피 수정하는 건
라이코 라이코 롬파 스틸러.
왜 뭐 바꿨는데?
정말 위험한.
어, 이 게임 왜 이렇게 빡세냐? 가위바위보 이길 수가 없네.
와, 대박이다.
스틸 몇 장이야?
네 개.
라이코 라이코 스틸러 도플.
아, 다 막혀.
아, 진짜 고질적인 테마됨이네, 이거.
메인까지. 종료.
아, 아니, 씨, 뭐 버렸냐?
메인.
아, 내 인생, 내가 가냐.
와씨, 선돌이야?
야, 몬스터 워닝.
700.
라이코 스틸러 도플. 메인까지.
남영님 있나요? 남영님? 아, 끝나고 오세요.
맞죠?
천송.
천공의 성역이 있었어야지.
나랑 라이코 스틸러 마이코 스틸러 저쪽 마왕 치는 거란 말이야? 레인저 배틀?
패 4개?
5개.
나?
나 근데 아껴야 돼.
안 깔아.
무조건 아껴야 돼.
1200, 1800.
어.
아, 그러다가 내가 돌아갔을 때 무지장으로
그대로 종료.
내 성격이었잖아? 방금 차이 하나 있었으니까 미라클 세 번 올라서. 한 번 맞아도 되잖아.
스틸러 도플.
아, 졌는데 이거?
대상.
얘밖에 없어.
어.
응.
한 방 더.
아, 무조건 있을 것 같아.